알았어요, 감독님.
오늘 아까 시작할 때 좀 웃으셨을 것 같아요. 파티 다 그러고.
네.
아니, 나가서 제대로 보여주세요.
한번 해주세요. 감정 실어가지고.
근데 이 파티다가 진짜 명언이에요, 명언.
아, 그거 어떻게 보여줘?
빨리 해줘.
아유, 다 찍어라.
자, 여기 계상이 형. 잠깐만, 계상이 형. 저기 상반신 클로즈업 해주세요.
아이고 참.
아, 제대로, 제대로. 관객이 이범수라고 생각하고.
범수 형님 아니었어요.
예?
드라마 안 봤죠?
드라마 안 봤어. 아. 자,
넌 뭐 봤어?
알았어, 미안.
감정 왔어 지금.
아니. 파티다! 파티야! 죄송합니다.
자, 나간 김에 한 개 더 있어. 나간 김에 개성이 오빠의 개그 감각을 너무나 사랑하는 팬입니다. 탈골 개성 한 번만 보여주세요. 소원이에요.
이거 예전에 에이스 벤츄라에서 짐 캐리 그분이 마취총 맞고 하는 걸 쫓아했는데 지금 그 유연성이 없어져서 지금 뭐
에이스 벤츄라, 그럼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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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취총 쏴드릴게요.
앞으로 뛰어!
다리, 다리, 다리.
이게 재밌어?
아,
이게 재밌습니까?
여러분, 시간 되실 때 꼭 에이스 벤츄라를 보세요.
네. 아, 제가 사실 이거 얘기 안 하고 나 혼자 준비한 거거든요. 그래서 멤버들이 잘 몰라요, 지금.
네.
고마워요. 네, 내가 보고 싶어서 사실.